안녕하세요. 좋은 차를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잔고장도 하나 없고 내구성까지 정말 좋은 수입 명품 브랜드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I want to know if you want to take it slow. Oh, hop up on my jet and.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누구나 아시는 것처럼 정말 잔고장 하나 없기로 유명한 브랜드죠. 바로 렉서스사의 IS250 STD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 도와드리려 할 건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말할 것 하나 필요 없을 정도로 실외관 정말 멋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차량을 아끼신 만큼 신형 바디 F바디로 full 드레스업까지 해주셨고요. 전면부부터 라이트, 거기에 후면부까지 완벽히 드레스업까지 해주셨습니다. 거기에 휠도 정말 멋스러운 18인치 휠로 드레스업을 해주셨고요. 정말 제가 봐도 이 가성비와 내구성, 정말 럭셔리한 디자인까지 가지고 있는 이 차량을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이때 신차 출고 금액이 무려 4,700만원 정도 달했던 차량인데요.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1,000만원도 안 되는 830만원, 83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이 렉서스 차량 전면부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렉서스사의 IS250 STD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08년 3월에 등록된 2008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5만 4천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웅장함과 멋스러움을 더해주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지금 이렇게 F바디로 신형 드레스업된 차량인 만큼 정말 멋스러움까지 더하고 있습니다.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위쪽으로 지금 헤드램프 보시게 되면 정말 멋있습니다. 이렇게 옵션 좋은 만큼 이렇게 순정 HID adaptive 라이트와 LED turn signal rear lamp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이렇게 렉서스 차량만의 시그니처 그릴인 모래시계 그릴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크롬 몰딩 상태도 변색되거나 깨진 거 하나 없이 양호한 컨디션 잘 유지하고 있고요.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라이트 워셔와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부 설명에 앞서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정말 멋스러운 18인치 사이즈 휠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지금 썬팅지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빛반사 프리미엄 썬팅까지 완벽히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멋스러운 싸제 휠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안정성에 도움이 되는 4P 브레이크 옵션까지 추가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휠 기스 상태도 그냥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이고요. 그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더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엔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이렇게 F바디로 드레스업 된 만큼 정말 멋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지금 리어 램프 보시게 되면 백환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면발광 리어 램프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옵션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 아래쪽에는 멋스러운 듀얼 머플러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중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트렁크 공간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자랑하고 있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오염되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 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 렉서스사의 LS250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신형 F바디로 full dress-up이 되고 잔고장 없고 내구성 없기로 유명한 이 특별한 차량, 저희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3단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이고요. 조수석 시트도 3단 메모리 시트, 조수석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엔진 시동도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휘발유 엔진인 만큼 당연히 실내 소음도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이 대시보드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대시보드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15만 4,882km 주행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왼쪽 편으로 보시게 되면 음량 조절 버튼과 트립 모니터 버튼, 그 우측에는 블루투스 버튼과 음성 인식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 telescopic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paddle shift 옵션과 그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동 리어 커튼 버튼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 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 옵션 잘 나오고 있고요. 양 옆으로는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들, 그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각종 오디오 버튼들과 CD 플레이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운전석 열선 시트와 운전석 통풍 시트, 그 옆으로도 조수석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썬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양호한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바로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중형 차량이지만 어느 정도 뒷좌석 넓은 크기 자랑하고 있고요. 앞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4단 송풍구 옵션과 그 위쪽으로 천장 보시게 되면 천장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정숙함이라고 하면 정말 유명한 렉서스 차량답게 엔진 소음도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퍼펙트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이 렉서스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렉서스사의 IS250 STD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08년 3월에 등록된 2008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5만 4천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디자인이면 디자인, 내구성이면 내구성, 정숙함이면 정숙함까지 완벽한 삼박자를 갖춘 이 차량, 저희 구독자분들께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이때 신차 출고 금액 무려 4,700만 원 정도 달했던 차량인데요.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전국 최저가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1000만 원도 안 되는 830만 원, 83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렉서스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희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